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 영상은 아니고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는데 요 애플 TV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애플TV 4K 셋톱박스가 국내에 정발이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집에 BTV를 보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32기가짜리 모델이고 금액이 23만 얼마였어요. 23만 6천원이었는지 7천원이었나 그랬는데 36개월 무이자 할부로 들어가서 이제 한 달에 6,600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셋톱박스를 이미 BTV 걸 쓰고 계시는 분들은 그 명세표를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 임대료, 그러니까 셋톱박스 임대료라고 4,400원 찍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6,600원이면은 원래 내는 돈에서 2,200원만 올라가는 거예요. 큰 부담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36개월이 끝나면 셋톱박스는 원래는 BTV에서 가져가야 되는데 저건 내 거라는 거죠. 남아요. 기회가 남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BTV를 원래 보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써보시는 것도 큰 부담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자, 그리고 이제 이 애플TV 셋톱박스를 구매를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애플TV 플러스 3개월이 들어가고요. BTV 이용자들은 또 추가로 3개월 해서 6개월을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이 셋톱박스를 사게 되면은 이것저것 만져보게 되는데요. 우선은 이 리모컨 한번 보시죠. 아, 세상에 너무 깔끔하게 빠졌죠? 애플다운 모습이에요. 보시면 버튼도 되게 심플한데요. 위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버튼이 있고 맨 위에는 전원 버튼, 홈 버튼, 뒤로 가기 버튼, 재생 스탑 버튼, 음소거 버튼, 볼륨 키 조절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옆에 시리 버튼이 있어요. 시리를 누르고 이것저것 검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받아쓰기도 잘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리모컨이 있고 무게감도 약간 있고요. 보시면은 이 익숙한 포트가 보이죠? 라이트닝 포트입니다. 충전식이에요. 충전해서 쓰시면 되니까 배터리 갈아 끼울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타임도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달지를 않아요. <laughs> 자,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 보호기를 어떤 걸로 할 건지, 잠자기, 그러니까 입력이 없었을 때, 출력이 없을 때 이제 얼만큼 시간 지나면 꺼지게 할 건지 이런 것들 정할 수 있고요. 시리에 대한 설정도 할 수 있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장 공간이 32GB인데 기본적으로 뭐 다 스트리밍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애플 아케이드 게임을 깔아서 쓰시는 게 아니라면은 굳이 64기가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BTV 사용자들은 BTV에서 구매하려면 32기가밖에 없습니다. 선택대가 없어요. 이렇게 다 쓰시면 되고요. 처음에 샀을 때 이제 비디오 및 오디오에 들어가서 맨 아래로 내려주시면은 색상 균형 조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이렇게 누르잖아요. 내가 아이폰을 쓰고 있다 그러면은 가까이 있는 아이폰에 알람이 뜹니다. 알람이 뜨게 되면은 그걸 눌러가지고 색상을 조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아이폰의 전면 카메라를 통해서 해볼 수가 있는데, 저도 한번 해봤는데 이게 약간 화면이 노래지더라고요. 그게 눈이 더 편한 건지 그게 뭐 그 사람들이 의도한 색상인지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이거는 안 했습니다. 근데 해보시고 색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요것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리모컨 및 기기가 있고, 여기에서 블루투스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근처에 있는 블루투스를 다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따로 블루투스 수신기를 하나 설치를 해놨는데, 이게 집에 이제 닌텐도랑 플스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연동해서 쓰려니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TV에 유선으로 그냥 연결해서 쓰고 있는데, 집에 홈팟이나 홈팟 미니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거를 통해서 간단하게 설치를 하고 스테레오 사운드로 구성을 한 다음에 ARC 기능을 이용해서 뭐 플스든 닌텐도든 뭐 다른 어떤 기기든 들어오는 모든 신호를 홈팟을 통해서 쏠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뭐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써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예, 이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이 내비게이션 요 항목이 다 터치예요. 누르는 게 아니죠. 그냥 이렇게 쓸어 올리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터치 빼고 클릭만 할 건지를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편해서 요걸로 해놓은 상태이고요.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요거를 클릭 전용으로만 바꿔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딱히 건들 거는 없습니다. 뭐 홈킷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말을 안 해도 이미 이 내용에 대해 다 알고 계시겠죠? 스마트홈 구비하는 방법이니까 그런 플랫폼 관련된 내용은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차피 이거를 <laughs> 안 하실 거기 때문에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앱스토어 그대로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여기에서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제공되는 어플은 디즈니, 왓챠, 웨이브, 아마존 프라임, 유튜브, 트위치까지 지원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뭐 게임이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할까요? 플스랑 닌텐도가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있어서 이런 것들 다 다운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즈니랑 넷플릭스만 <laughs> 지금 OTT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운받지 않았습니다. 네, 굳이 받을 필요가 없어 보이고요. 자, 그 외에 뭐 다 쓸 수 있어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이클라우드 계정이 있다면은 아이폰에서 아이패드에서 찍은 사진들 다 TV로 보실 수 있고요. 아케이드 쓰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할 수 있고, 팟캐스트도 들을 수 있으며 애플 뮤직도 쓸 수 있고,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맥북이랑 같이 연결해서 쓰는 것 같은데 저는 집에 맥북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설명이 끝났고요. 요거 이제 OTT 서비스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애플 TV 플러스입니다. 애플TV 4K는 셋톱박스 이름이고 애플TV 플러스는 OTT 서비스 이름이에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자, 지금 보기 화면이 제일 먼저 뜨게 되는데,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애플 TV 플러스, 왓챠, 웨이브, 디즈니까지 내가 보던 것들을 이 재생대기 목록에서 다 볼 수가 있어요. 다 여기 쭉 들어갑니다. 넷플릭스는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선택하시면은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애플 TV 플러스 오리지널 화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애플 TV 관련된 오리지널 시리즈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는 것들은 당연히 6,500원 한 달 이용요금이죠. 그 안에서 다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이 영화 탭이에요. 이 영화 탭은 애플 TV 플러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예전에 아이튠즈 스토어에서 영화 구매해서 보시던 그 내용이 이 애플 TV 플러스라는 탭 안에 들어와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다 구매하거나 대여해서 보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걸 보려고 하면은 돈을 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돈을 내고서 보실 수가 있거나 소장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제 화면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나오죠. 시간 나오고 로튼 토마토 지수 나오고요. 몇 세 관람가인지 나오고 4K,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까지 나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셔야 될 게, 요거를 이제 구매하시려면 잘 보셔야 되는 게, 보세요. 이 보시면 인질 같은 경우에는 HD로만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구매해도 HD로만 보는 거예요. 싱크홀 볼까요? 싱크홀은 뭐라고 나오냐? 마찬가지로 HD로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매한다고 해서 다 4K로 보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아래에 4K로 되어 있는 것, 그리고 돌비 비전으로 되어 있는 것, 이게 또 텐에서는 돌비 애트모스가 안 되어 있죠. 돌비 애트모스를 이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서 이제 구매하실 거라면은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BTV를 봅시다. 저는 원래가 이제 BTV 이용자였기 때문에 BTV 어플이 여기에 깔리게 되는데요. BTV에 들어가시면은, 자, 지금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실시간 채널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실시간 채널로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원래 BTV 홈 화면 있죠?
Isn't it a beautiful
요걸로 들어오게끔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근데 일단은 바로 보게끔 해놓은 상태고요. 이거를 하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자, 보세요.
There's the ladders in the world for white frosts, aren't you?
일반 리모컨에 있던 숫자 키패드가 없죠.
No ladders three places I might never know what to do.
그래서 이게 바로바로 눌러서가 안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오른쪽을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Can't be a little surprised into your kitchen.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번호를 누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0, 0, TVN은 3이거든요. 3 이러면은 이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버튼을 따다닥 눌러갖고 바로는 못 가요. 그리고 이제 위아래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채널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을 누르게 되면은, 아, 요건 아니죠. 요 아래가 없어져야 돼요. 그렇죠. 없어진 다음에 왼쪽을 누르게 되면 이전 채널, 선호 채널, 그리고 뭐 인기 채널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선호 채널을 미리 등록을 해놓게 되면은 여기서 원하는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내가 쓰니까 그런 거고, 어르신들이 쓸 때에는 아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설치기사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맨 먼저 설치하기도 전에, 박스를 뜯기도 전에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나는 상관없지만 어르신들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는 똑같죠. 뭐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그냥 바로바로 보실 수 있고, 네, 뭐 반응 속도가 빠르니까 훨씬 편하게 검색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별다른 거 없이 똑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로 쭉쭉쭉쭉 돌려서 볼 수 있고요. 네, 뭐 그냥 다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그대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들어오시면은 이제 탭이 다 나눠져 있어요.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리고 스타 항목으로 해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세상 볼 게 많죠. 정말 볼 게 많습니다. 이거 언제 다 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봐야 돼요. 이거 좋은 점은 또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다 분류가 좀 되어 있는데, 자, 마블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마블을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IMAX Enhanced라고 해서 이제 IMAX로 촬영된 것들 이 쭉 또 모아져 있고, 또 이제 각 유니버스마다 이렇게 모아져 있고, Phase 4, Phase 3, Phase 2, Phase 1 이런 식으로 또 연대순으로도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실 거 없이 그냥 여기 얘네가 알려주는 대로 그냥 쭉쭉쭉쭉쭉쭉 보시면은 이제 마블의 역사를 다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세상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은 이런 오리지널 시리즈죠. 로키라든지 완다비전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봐줘야 되니까. 또 스타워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바로바로 스타워즈 관련된 거 쭉쭉쭉쭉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볼 게 너무 많습니다. 이 디즈니는 정말 좀 넘사인 것 같아요. 넷플릭스보다 더 합니다. 이 볼 것들 언제 다 보는지 시간 내서 봐야겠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OTT들을 바로바로 여기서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가격 얘기를 해봅시다. 애플TV, 아까 셋톱박스는 얘기 드렸죠. BTV 쓰시는 분들은 한 달에 2,200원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2,200원 깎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나가는 임대료 4,400원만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담은 없어요. 그 다음에 애플TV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6,500원입니다. 근데 셋톱박스를 사게 되면 기본적으로 3개월 무료 혜택이 들어오고요. 그 외에도 애플 제품들을 사게 되면 3개월 무료 들어옵니다. 그걸로 보셔도 돼요. 그리고 BTV 기존 이용자들이라면 추가 3개월을 준다고 합니다. 아직 그 쿠폰이 오진 않았는데 제가 전화해 보니까 BTV에서 BTV 그 홈 화면으로 들어가면은 QR코드 형식으로 제공을 해준대요. 11월 말에 해준다고 하니까 그거를 등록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애플TV 플러스 원래 그 3개월 구독이라고 뜨거든요. 그거 눌러서 보시다가 QR코드 뜨면은 같이 연계를 하시면은 6개월까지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14,500원, 최대 4명까지 full HD 4K로 보실 수 있는 이용권이 14,500원이니까 이제 보통은 4명이서 파티를 짜게 되죠. 4명이서 보시면 좀 더 저렴하고, 마찬가지로 디즈니 같은 경우도 한 달에 9,900원인데 1년 하면은 99,000원이에요. 두 달치가 빠지죠. 그래서 이것도 4명이서 보시면은 넷플릭스랑 디즈니 해가지고 1년에 6만원, 6만원, 7만원 안 되게 한 65,000원 정도 금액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1년에 65,000원이면은 그렇게 비싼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티원만 잘 구하면은 괜찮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웨이브나 왓챠도 마찬가지겠죠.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디즈니라든지 넷플릭스 보실 때 자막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자막을 보시면 처음에 만약에 애플TV 이 셋톱박스를 구매하셔가지고 보시면은 자막이 왜 이래? 이럴 거예요. 이상하거든요. 왜 이렇게 자막이 커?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거 보실게요. 설정 들어가셔서 손쉬운 사용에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로 쭉 내리면 자막 및 청각 장애인용 자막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아이고. 들어가셔서 스타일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스타일을 몇 개 만들어 놨는데 이게 보시면은 자, 왼쪽에 보시면 뭐가 바뀌죠. 큰 텍스트, 클래식, 윤곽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보니까 아마 요걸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막이 너무 커요. 그래서 지금 요걸로 바꿔놨는데 스타일 편집에 들어가시면은 잠깐만요. 지금 하나 만들어 놓은 건 지울게요. 자, 새로운 스타일 해서 서체는 그냥 요거 해 놓으시면 돼요. 어차피 한글 서체가 바뀌지 않거든요. 그냥 요거 놓으시면 돼요. 크기 같은 경우에는 4가지 옵션이, 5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게 중간이 납니다. 중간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요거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배경이 중요한데 배경의 불투명도를 0으로 놓으세요. 이러면은 그 뒤에 배경 박스가 없어갖고 깔끔하게 나옵니다. 어차피 윤곽선이 검은색으로 되기 때문에 뭐 자막을 못 읽거나 이런 경우는 없고요. 그래서 요거 그냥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낫습니다. 물론 뭐 해보시고 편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따로 더 제가 말씀드릴 거는 없고요.
자, 여기까지 애플TV 셋톱박스와 제가 쓰고 있는 OTT 관련된 내용 쭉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네, 저는 집에 스마트 TV가 아니고 혹은 스마트 TV가 옛날 거고 이럴 경우에는 요거 셋톱박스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집에 BTV 이미 쓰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가격에 대한 그런 저항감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한번 신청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매우 빠릿빠릿해서 그냥 집에서 유튜브 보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영상이 필요하다면 영상으로 아니면은 댓글 답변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